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은 비껴치기 설계를 한번 해볼 건데요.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큰 상황에서 시스템을 적용한다기보다는 기준 각도를 놓고 간단하게 설계를 해볼 건데요. 간단하다고 해서 별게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고점자들의 설계 방식에 더 가까운 방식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 레슨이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계속 열심히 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설계법은 지금과 같은 비껴치기 배치일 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딱 봐도 기울기가 굉장히 큰 상황에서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당연히 회전량 설정이 잘 되지 못해서 실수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설계법을 잘 들어 놓으시면 지금 같은 배치는 안정적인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배치를 놨는데요. 지금과 같은 배치일 때 이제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은 과연 이 배치가 반대쪽 코너를 돌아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기준조차 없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설계법대로라면 지금 배치는 반대편 코너를 돌아서 충분히 득점이 가능한 배치입니다. 자, 조금 전에 두 가지 배치를 보셨는데요. 첫 번째 배치에서처럼 회전량 설정에 대한 기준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두 번째 배치가 왔을 때 과연 이 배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에 대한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의 설계법을 잘 보시면 충분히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기준 각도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 그 기준 각도를 네 가지 정도 제시를 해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기준 각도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사십오 도 각도가 첫 번째 기준 각도입니다. 이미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사십오 도 각도에서는 절반 정도의 두께로 무회전을 주고 쳤을 때 수구는 일적구가 있는 지점에서 한 포인트 정도 전진된 지점에 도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 번 기준 각도인데요. 이 번 기준 각도는 일적구가 이 중앙 지점에 있을 때 수구와 일적구의 선을 연결을 하면 단쿠션 원 포인트 정도에 있을 때가 이 번 기준 각도입니다. 이 이 번 기준 각도에서는 수구가 일적구가 있는 지점부터 두 칸 전진이 됩니다. 자, 다음은 삼 번 기준 각도인데요. 기준 각도의 숫자만큼 이동이 된다고 외우시면 간단합니다. 지금은 삼 번 기준 각도이기 때문에 수구가 일적구가 있는 지점부터 세 칸 이동이 될 겁니다. 동일하게 무회전으로 부드러운 타격으로 쳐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사 번 기준 각도이기 때문에 네 칸 이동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회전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회전량은 간단합니다. 기준 각도의 무회전 도착지로부터 한 포인트당 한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그럼 지금은 일 번 기준 각도이기 때문에 한 칸 전진이 되겠지만 빨간 공이 있는 지점까지 가려면 다시 한 칸이 더 가야 되기 때문에 one tip을 주시면 빨간 공 쪽으로 수구가 진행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기준 각도 일 번이기 때문에 한 칸 전진이 될 거고요. 빨간 공이 있는 지점까지는 두 칸 정도 더 추가 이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two tip을 주고 치시면 빨간 공 쪽으로 수구가 진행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를 치면서 제가 주의사항까지 동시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일 번 기준 각도이기 때문에 일단 무회전은 한 칸 전진이 될 거고요. 지금은 쓰리 팁의 회전을 주면 빨간 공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목표 지점보다 덜 가는 분들의 특징은 너무 빠른 속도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일부러 조금 빠르게 한번 쳐볼게요. 지금처럼 빨리 쳤을 경우에는 일적구를 맞고 쿠션을 맞은 뒤에 회전이 발생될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가능하면 내 기준 속도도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 배치를 기준 각도와 회전량으로 한번 찾아보고요. 그 뒤에 실전 배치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기준 각도가 삼 번 기준 각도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무회전 도착지는 일적구의 반대편으로부터 세 칸이 더 진행이 될 거고요. 한 칸 정도 추가 전진이 필요하기 때문에 one tip을 주고 치시면 빨간 공 쪽으로 수구가 갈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기준 각도 네 가지와 그리고 회전량에 대한 이해만 하시면 실전 배치가 왔을 때 그대로 적용을 해서 실전 배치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준 각도와 회전량으로 배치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장쿠션에서 장쿠션으로 직접 갈 때는 한 팁당 한 포인트의 차이가 발생이 됐었는데요. 비껴치기 형태로 단쿠션을 돌아서 나올 때는 한 팁당 반 포인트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지금 배치는 기준 각도 이와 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점 오 정도라고 읽겠습니다. 그럼 무회전 도착지는 이 지점이 될 거고요. one tip을 주게 되면 코너를 못 하게 되고 two tip을 주게 되면 이 근처를 돌아서 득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wo tip을 주고 쳐볼게요.
자, 다음 배치도 제가 수구를 이 코너 근처로 보내고 설계를 즉흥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기준 각도가 삼 점 오 정도라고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회전 도착지는 일, 이, 삼 점 오, 이 반포인트 지점이 될 거고요. 일단 코너까지 갈 수 있는 회전량을 찾아보면 반팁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돌아 나오는 회전을 찾아보면, 자, 코너가 반팁이었기 때문에 one tip 반, two tip 반 정도의 회전을 주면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배치도 보겠습니다. 지금은 기준 각도 사이기 때문에 코너까지 가는 회전량이 무회전이 되겠네요. 근데 지금은 이 절반 포인트와 원 포인트 사이에 도착이 되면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one tip 반 정도의 회전이 되겠네요. 자, 이제 일적구의 위치가 테이블 중앙이 아닌 지점에 옮겼을 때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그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수구와 일적구에 맞는 면 쪽으로 큐선을 넣으시고요. 이 큐선을 그대로 기준이 됐던 장쿠션 중앙 포인트 쪽으로 가져오시면 기준 이동 칸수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이 점 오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이 점 오라는 숫자를 일적구의 반대편 지점부터 적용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이 점 오. 그럼 지금은 코너를 가기 위해서는 one tip, 그리고 two tip, three tip을 주시면 지금 배치는 해결이 될 수 있는 배치입니다. 자, 지금 배치도 해결을 해볼 건데요. 혹시나 착각하시면 안 되는 부분은 지금 수구와 일적구에 큐선을 넣었을 때 제 큐가 있는 지점이 기준 각도 일 번 위치라고 해서 일 번이라고 읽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수구와 일적구에 큐선을 넣은 뒤에 그 선을 그대로 네 번째 포인트 쪽으로 가져와 보면 지금은 기준 각도가 거의 이 점 오 정도가 됩니다. 지금처럼 기준 각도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점 오이기 때문에 지금은 코너까지는 일단 일 점 오고요. 나머지 일은 반 포인트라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지금 큐로 가리키는 지점이 무회전 도착지가 될 겁니다. 그럼 회전량을 찾아보면 one tip, two tip, three tip을 주고 치시면 지금 배치가 해결이 되겠네요.
자, 지금 배치도 보겠습니다. 일단 수구와 일적구에 큐선을 넣은 뒤에 그대로 네 번째 포인트로 가져오더라도 지금은 기준 각도 사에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사라는 숫자를 먼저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코너까지 가기 위해서는 one tip이 필요하고요. 지금은 two tip, three tip의 회전이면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기준 각도를 찾아보면 지금은 거의 기준 각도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럼 일단 무회전 도착지는 이 one 포인트 지점이 될 거고요. one tip을 주게 되면 코너, two tip을 주게 되면 반 포인트, 쓰리 팁을 주면 지금 배치는 딱 해결이 되는 배치네요. 자, 다음 배치도 보겠습니다. 수구와 일적구에 큐선을 넣은 뒤에 그대로 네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해보면 지금은 삼 점 오가 살짝 넘는 기준 각도입니다. 그래도 일단 삼 점 오를 기준으로 먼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무회전 도착지는 코너까지는 두 포인트 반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포인트는 돌아 나올 때는 절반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무회전 도착지는 반 포인트, 지금은 one tip을 주시면 득점을 할 수 있는 배치입니다. 자, 지금까지 비껴치기를 기준 각도를 이용해서 설계하는 방법을 보셨는데요. 연습을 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주의사항, 속도를 너무 빠르게 하지 않는 거, 그리고 기준 각도를 찾으실 때 기준이 됐던 네 번째 포인트 쪽으로 큐선을 옮겨오는 작업을 꼭 하실 것, 이 두 가지를 지켜서 연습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도 고수처럼 설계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